안녕하십니까. 진새골 사랑의 집 이사장 주수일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간음한 여인을 용서해 주시는 얘기가 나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아침 일찍 간음 중에 잡힌 여인을 끌고 와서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모세는 율법에 이런 자를 돌로 치라고 명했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몸을 굽히시고 손가락으로 땅에 무언가를 계속 쓰셨습니다. 그러면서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고발자들이 양심의 가책을 받아 다 떠나가고 여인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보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을 테니 가서 다시는 범죄하지 말라 라고 하시면서 여인을 보냈습니다. 이 얘기는 우리들에게 많은 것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선 간음은 여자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대상인 남자가 있었을 텐데 이 여자만 붙잡아 왔습니다. 이것은 바로 요새 우리 사회에서 만연하고 있는 무전유죄, 유전무죄와 같은 무힘유죄, 유힘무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간음은 남녀가 같이 해놓고 힘 있는 남자들은 다 빠져나가고 힘없는 여자들만 벌을 받게 됐던 것입니다. 가정상담을 해보면은 가정은 흔히 남자들이 바람을 피워서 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의외로 간혹 여자가 다른 남자에게 빠져서 가정을 파괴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경우를 자세히 분석해보면 그 여자에게는 동정의 여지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문제를 일으킨 대부분의 여인들이 결국 남편으로부터 진정한 사랑을 받지 못한 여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남편들도 다 그렇게 나쁜 사람인가 하면 그렇지도 않았습니다. 그들대로의 어떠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사랑이 식었고 다른 여자가 생겼고 직장에 전념을 하느라고 아내를 방치할 수밖에 없었고 실제로는 사랑을 하고 있는데 남성 우위의 유교적인 문화 속에서 사랑의 표현을 제대로 배우지 못했다는 것 등의 변명의 여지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그 피해가 너무 커서 극복해야 할 것들이지 변명을 하고 끝낼 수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성을 만들 때 남편으로부터 사랑을 받아야만 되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사랑을 받지 못한 경우에는 반드시 거기에 대한 문제가 생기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을 잘 아는 제비족이나 다른 남자들은 이런 여인들에게 접근을 하여 그들을 유혹을 하는데 여기에서 빠져나올 여인은 별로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편들은 이와 같은 이유로 자기를 변명하기보다는 철저한 무장과 지식으로 이것들을 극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남녀 간의 간음 행위를 보면 남자는 능동적이고 여자는 수동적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죄를 따지자면 남자들에게 더 있는 것이지 여자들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모세는 왜 간음한 여자는 돌로 쳐 죽이라는 율법을 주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때 당시에 사람들의 성적 타락이 하도 심하니까 그렇게 해서라도 악을 좀 줄이자는 뜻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마태복음 십구 장에 있는 얘기와 같은 맥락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와서 이혼을 해도 되는 것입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인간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라고 대답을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바리새인들이 다시 그러면 모세는 어찌하여 이혼할 때 이혼 증서를 써주고 내보내도 된다고 말을 했습니까? 라고 물었는데 예수님께서는 모세가 그때 그렇게 명한 것은 너희들이 너무 완악해서 그랬던 것이지 원래는 그렇지 않다 라고 확실하게 설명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문제는 이 불완전한 율법에 집착을 하면서 자기들은 의롭다 생각을 하고 있었던 바리새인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또 한 가지 생각할 것은 그들이 아침 일찍 여인을 끌고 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이 여인이 간음하는 현장을 잡으려고 밤새도록 엿보다가 현장에서 잡아서 끌고 왔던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바리새인들의 율법에 대한 열성은 아주 대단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 열성도 사실은 율법에 대한 충성이라고 보기보다는 예수님께 대한 고발이 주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예수님께 대해서 왜 그렇게 적대시 했습니까? 이것은 겉으로 보기에는 자기들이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뒤에는 항상 지구의 통치권을 회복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대적하려는 사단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믿는 것과 마찬가지로 사단의 존재도 결국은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는 이 사단을 대적해야 되는데 그 방법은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고 우리 자신들의 힘만을 가지고 싸우다가는 백전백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음은 예수님께서 앉으셔서 또 무엇을 그렇게 계속 쓰셨는가 하는 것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우리들이 상상할 수밖에 없는 것인데 아마도 인간들의 피할 수 없는 죄악성들을 하나하나 열거하시지 않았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 이유는 그것을 보던 사람들이 양심의 가책을 받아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다 떠나갔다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예수를 처음 믿을 때 가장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는 항상 회개하라는 설교를 교회에 가면 많이 듣게 되는데 내가 죄인이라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때 당시 저는 고등학생이었기 때문에 집에서나 학교에서나 부모님과 선생님들의 말씀을 잘 듣고 공부도 괜찮게 하는 모범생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대학생이 된 어느 날 기도를 하는 중에 성령이 임하시어 제가 죄인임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부모님께 했던 사소한 거짓말들과 동생들을 때리고 친구들과 싸운 것들, 또 마음에 있는 근본적인 이기심들이 생각나고 공부를 안 하며 남을 때리고 힘으로 금품을 뺐던 친구들을 은근히 속으로 비판하며 그들보다 제가 낫다고 생각을 해온 모든 교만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런데 그때 생각난 것이 바로 이 간음한 여인을 용서해 주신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도 돌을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지만 간음한 여인을 용서하신 예수님은 바로 내 죄까지 용서를 해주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한없이 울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예수님께서 간음한 여인을 용서하신 것은 그 여인만을 용서한 것이 아니고 모든 인류를 용서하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용서한다는 것은 그 죄를 그냥 묵인한다는 의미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자신들도 같은 죄인이기 때문에 사실상 정죄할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경우는 죄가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정죄할 수가 있는 자격이 있으시고 또 묵인하는 정도가 아니고 구체적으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라고 하신 말씀 속에는 내가 십자가를 지고 내 죄의 값을 치러주겠다. 그러니 다시는 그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는 의미가 같이 숨겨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